안녕하세요. 정꾸의 무한돈력 팔월 계좌공개 시간입니다. 먼저 제 원금은 일억이고 작년 십이월, 올해 일월쯤에 일억으로 늘린 거고요. 그거에, 그걸로 보면 편하실 거예요. 그 전에는 더 금액이 적게 했는데 어차피 누적 수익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그냥 원금은 일억이다. 대충 운영은 일 년 정도 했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저번 달 수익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찍었을 때는 수익이 한 그래도 뭐 괜찮았거든요. 근데 팔월 달로 넘어오면서 마이너스로 마무리를 됐어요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지금 팔월 현재 그때 수익이 마이너스로 마무리를 했지만 팔월 달 수익이 괜찮게 나서 칠월 달에 제가 계좌 공개한 것보다는 조금 더 수익이 좋은 상태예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순자산 총평가액이 일억 삼천이고 지금, 지금 누적된 수익금이 삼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종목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뭐 급등주 같은 게 아니고 다 이름 들어본 거 LG이노텍, 뭐 다우기술 다 뭐 저평가되고 이런 것들 위주로 하, 산 거여서 크게 뭐 이야기 드릴 것도 없어요. 뭐 지금 제가 수익을 선방한 거는 사실 이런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가 쭉 오르다가 뭐 지금 횡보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진 건 아니니까 제 수익이 잘 유지가 된 거죠. 보시면 나머지 애들은 뭐 제가 떨어지고 오르고 뭐 해서 결국은 똔똔이 된 건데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실적도 나쁘지 않게 나왔고 그런데 지금 차트가에서 조금 이때 올라가고 좀 흘러내렸어요. 근데 아직 뭐 차트가 완전 육십일선은 아직 이탈한 게 아니니까 이건 아직 계속 보유하고 있는 거고요. 다우기술 같은 경우는 육십일선을 이탈하고 외국인 지분이 좀 떨어지고 조금 그러지만 오브이비는 유지하고 있고 뭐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지만 일단은 워낙 얘는 저평가된 놈이고 그 다음에 이 계열사의 결국 키움닷컴의 실적이 좋기 때문에 저평가된 놈이기 때문에 얘가 뭐 떨어져도 뭐 드라마틱하게 떨어지진 않을 거다. 그래서 얘는 뭐 돈 가치가 더 떨어졌을 때 헤지용으로 그냥 놔둬도 뭐 나쁘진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엘지유플러스도 뭐 이때 팔았으면 좋겠지만 현재 계속 보유하고 있는데 뭐 더 매수를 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지금 더 할까? 어차피 배당으로 저는 일단 수익이 이미 이십 퍼센트 이상 나고 있고 배당금도 이것도 중간 배당이랑 뭐 연말 배당도 있고 그래서 사실 굳이 팔지 않아도 큰 손해는 아니다 보니까 얘는 계속 들고 있긴 한 거거든요. 물론 계속 종목을 찾아내서 분석을 하면서 이거를 적정 수익이 오면 팔고 그 다음에 새로운 더 저평가된 놈을 찾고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그걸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, 사실은. 뭐 naver도 뭐 추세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. 지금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지금 안 좋은 것 같아요, 상황이. 먼저 그 모바일이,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리니지 M이랑 리니지 투엠 같은 게 거의 일, 이 위를 차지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카카오 게임즈에서 오딘이 나오면서 지금 제가 며칠 전에 봤는데 오딘이 일 위더라고요. 일반적으로는 다 리니지 뭐 투엠, 리니지 뭐 이런 거 M 이런 놈들이 계속 항상 일, 이 위를 다 먹고 있었는데 이제 오딘이 그 자리를 뺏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엔씨 같은 경우는 지금 블러드 앤 소울 투가 지금 발매 예정이거든요. 그런데 보통 이렇게 임박하면 플레이 영상이 나와야 되거든요. 플레이 영상. 어, 어떤 건지 게임이 돌아가는 게 나오고 보통 그럴 텐데 이상하게 플레이 영상이 안 나오고 보통 유튜브에 유튜버들이 뭐 캐릭터 만드는 거나 뭐 분석한 거나 이런 건 나오는데 플레이 영상 없고 뭐 캐릭터 생성 지금 공개된 것들, 그 다음에 뭐 이렇다 뭐 옷이나 뭐 장비 뭐 이런 것들 모양만 나오고 플레이 영상이 안 나왔어요. 이걸 보면 아 조금 엔씨에서도 좀 지금 오딘 때문에 일단 급하게 뭔가 홍보를 해야 되니까 나온 영상이 아닐까 좀 그런 불안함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블소투가 지금 리니지의 주가를 회복하기는 지금 어려운 상황으로 지금 보여요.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이. 근데 제가 샀던 거는 지금 거의 보면 이제 주가가 브레이크가 걸린 것 같고, 블소투 말고 또 다음 게임들이 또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알기로 리니지 티엘인가? 뭐였지? 하여튼 이런 것도 뭐 나온, 개발을 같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엔씨 같은 경우, 게임 회사 같은 경우는 결국 게임이 어느 정도 출시되고 안정적으로 그게 론칭을 해서 그 자리를 잡으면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도 이번에 주가 엄청 올랐잖아요. 그런 것처럼 안정적인 매출을 내는 게임 하나 내면 드라마틱한 그 매출이 증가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당장 얘를 사는 게 맞을까는 모르겠지만 아마 블소가 망하더라도 그 다음 게임이 어느 정도 선방을 해줄 거다. 그리고 일 위를, 일 위를 뺏겼지만 이, 삼 위 매출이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. 지금 일단은 그래서 저, 지금 저평가라고 하기까지는 뭐하지만 일단은 좀 조정을 받았으니까 이쪽에 게임 관련 주들도 이제 주목을 받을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소량 매수를 한 거고요. 지금 제가 제 지금 컨트롤 못한 것 중에 하나가 위닉스예요. 위닉스는 추세도 지금 흘렀고 그런데 제가 이걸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좀 갈아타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좀 실수를 한 것 같고요. 좀 챙겨보지 않으니까 이런, 좀 이걸 못 본 것 같아요. 원래는 실적이 그렇게 많이 나빠진 건 아닌데 주가가 흘러서 뭐 이 정도 실적이 나빠진 것도 아닌데 이렇게 주가가 흐르지 해서 샀던 것도 있거든요. 배당도 있고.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실적이 이렇게 크게 오를 거라고 기대 안 되면 주가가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진짜 그 다우기술처럼 완전 저평가가 되, 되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니라면 사면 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. 위닉스로 지금 손해를 좀 보고 있었거든요.
그리고 CJ제일제당 같은 경우는 차트도 뭐 크게 나쁘지 않고 실적도 씨제이제일제당이 좋게 나왔다고 해서 얘는 그냥 뭐 소소하게 배당도 받고 뭐 주가 오르는 거가 기본 베이스로 저는 보고 있긴 하지만, 뭐 씨제이제일제당은 조금씩 추-, 차트가 흔들리지 않으면 계속 저는 조금씩 모아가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jntc는 제가 길게 <laughs> 지금 들고 있는데 얘가 지금 생각보다 여-, 여기에서 놀다가 제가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조금 그래도 회복이 됐네요. 그리고 뭐 차트상으로도 고점이 조금씩 좁혀가고 하, 지금 하단은 계속 지키고 있거든요. 일단은 jntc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좀 jntc 물량을 줄이고 어차피 제가 제이엔티씨를 하는 게 폴더블 디스플레이 유티지 때문에 지금 계속 들고 가고 있는 거거든요. 얘는 중국향에 아마도 매출이 높을 건데 중국에서 폴더블 디스플레이가 걔도 더 대중화가 되고 그런 걸 고려해서 산 거거든요. 일단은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를 하긴 했는데 삼성전자에서 지금 갤럭시 폴드 쓰리부터 좀 생산량도 늘리고 그 다음에 좀 더 대중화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쓴 스마트폰이 이제 어느 정도 좀 더 대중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다른 이제 기업들 유티지 관련 업체들한테도 수혜가 조금씩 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일반적으로 제가 생각한 거는 삼성이 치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 조금 같이 개발, 뭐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음, 내후년 정도 뒤에 애플에서 폴더블 디스플레이 아마 Z 폴더블 폰이 이제 그 패드형만큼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clamshell 형태가 대중화되지 않을까 저는 일단 싶어요. 크기, 왜냐면 그 폰의 크기랑 그런 걸 고려하면 그게 더 메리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아직까지 이렇게 더 소형화가 안 됐으니까. 그래서 순서상으로 그렇게 보면 제가 중국향은 좀 텀이 더 뒤쪽이니까 좀 켐트로닉스랑 그때 좀 섞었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좀 이번에 좀 섞지 않은 게 조금 아쉬운 감이 있고요. 심텍 같은 경우는 제가 초반에 영상, 옛날 영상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디디알 파이브가 대중화가 되기 시작하면 이제 심텍에서 수혜를 볼 거다 그런 영상을 올린 게 있거든요. 제가 초반에 만든 거라서 되게 어버버거리고 그러긴 한데 보시면 디디알 파이브를 쓰는 씨피유가 이제 아직 없어서 이렇게 대중화가 안 된 건데 이게 내년이었나? 그때쯤에 이제 개발 로드맵상을 아마 나온다고 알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아마 디디알 파이브가 이제 수혜를 보기 시작하는 시점인 것 같아요. 이제 내년쯤 되면 아마 실질적으로 이제 그 디디알 파이브를 쓰는 뭐 메인보드랑 씨피유랑 그 세트로 나오면 그때 수요가 많이 늘어날 거고, 그러면 일단 뭐 서버나 그런 거에서도 이제 수요가 좀 늘어나니까 그 시-, 결국은 새 서버를 쓰려면 재고품이 아니라 새로운 디디알 파이브 그 램을 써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심텍의 수혜를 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소량을 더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 항상 이러고 지나고 보면 아 그때 더 살 걸 이런 아쉬움이 있죠. 보시면 대부분 이렇게 주가가 오른 애들들은 이렇게 흐르지 않고 꾸준히 저점을 올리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이거를 보통 더 싸면 사야지 하는데 이렇게 떨어졌다가 회복을 잘 하는 모습을 잘 사고, 보시면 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잖아요. 평, 이동평균선 대비 뭐 주가 상승률 괴리도 이렇게 보면 엠에이씨디로 보면 올라가고, 뭐 거래량과 이제 그런 걸 고려했을 때도 이게 올라가고, 외국인 지분율도 올라가고, 이런 게 결국은 올라가는 신호고, 이제 결국 업황도 좋고, 이런 것들이 결국 다 박자가 맞는 건데 이걸 노-, 저희가 관심을 계속 유시하, 주시하면서 봤어야 되는데 그걸 놓친 것 뿐인 거죠. 지금 그래서 저도 좀 시간을 내면서 좀 더 분석을 하면서 지금 종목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방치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일단 위닉스는 좀 팔고 좀 종목을 좀 rebalancing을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고요. 모두 투자 잘 하시고 수익을 잘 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